신명기 20장 1절 말씀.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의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When you go to war against your enemies and see horses and chariots and an army greater than yours, do not be afraid of them, because the Lord your God who brought you up out of Egypt will be with you. 아멘. 할렐루야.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지극히 높으신 당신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위해 싸우시어 구원하시기 때문에 나가서 적군과 전쟁할 때 말과 전차와 군대가 당신의 백성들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듯 이 시대 대적자 사탄 마귀 귀신들이 강력하게 공격해도 성령의 검인 당신의 말씀으로 대적하여 이기게 하시는 야훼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 아멘.